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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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다다. 후후. 어, 저기 고래도 있고 상어도 있고 너무 좋다. 근데 저거 뭐야? 해적선이야? 해적선이다! 해적이 나타났다! 도망쳐! 어. 어? 안녕하세요. 세계 이삼칠 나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해적의 나라, 소말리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말리아는 아프리카의 뿔 지역에 있는 나라입니다. 수도는 모가디슈, 인구는 약 천오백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종교는 이슬람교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 이슬람 국가입니다. 평균 수명은 사십오 세밖에 안 되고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소말리아는 세계에서 최고로 가난한 나라가 되었을까요? 소말리아는 종교와 정치적인 갈등 때문에 삼십 년째 쿠데타와 전쟁, 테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해진 소말리아는 이천십일 년에 일 년 동안 이십오만 명이 기근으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먹을 것이 없었던 소말리아 사람들은 결국 총을 들고 바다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수에즈 운하로 가기 위해 아덴만 바다를 지나가는 배들을 공격해서 돈을 뺏는 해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실패한 나라 일 위에 뽑힌 소말리아는 복음이 너무나 시급합니다. 소말리아 복음화를 위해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